안녕하세요, 쿠피디입니다. lg 모니터 추천 모델을 고르는 법에 대해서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전에는 모니터 하면 피씨와 연결해서 보여주는 용도가 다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lg 마이뷰 스마트 모니터와 같이 컴퓨터가 없어도 오티티 서비스부터 이동형 모니터로 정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게이머를 위한 엘지 울트라기어 모니터뿐만 아니라 업무용과 자기개발용으로 엘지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까지 있습니다. 아울러 영화와 게임, 태블릿과 노트북 연결용으로 엘지 사케이 유에이치디 모니터도 큰 인기입니다. 일반적으로는 lg 모니터 이십칠 인치와 삼십이 인치가 제일 인기가 있는데요. 엘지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는 사십구 인치까지도 있습니다. 이에 오늘은 lg 모니터 추천 모델 중에서 간단한 설명과 알뜰하게 사는 법에 대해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른 중소기업들의 가성비 모니터도 있지만 삼성이나 엘지와 같은 경우는 직접 비교를 해보면 특유의 색감과 화질의 차이, 반응 속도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요즘 제가 눈여겨보는 것이 바로 lg 마이뷰 스마트 모니터입니다. 이십오 인치와 이십칠 인치가 있으며 피씨용 모니터뿐 아니라 피씨가 없어도 자체로 웹오에스 이십삼을 갖추고 있어서 업무용 또는 각종 오티티 서비스까지 즐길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과의 미러링도 그만이지요. 요즘 캠핑까지 많이 다니시다 보니 휴대용 모니터로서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동형 거치대를 활용하면 캠핑뿐 아니라 집에서도 lg 마이뷰 스마트 모니터는 이동형 모니터로서 침대와 거실, 부엌 등 활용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또한 별도의 리모컨은 정말 편리하지요. 그 외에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게이밍 모니터 하면 빠른 화면 반응 속도와 선명한 화질이 강점인데요. 이 중 lg 게이밍 모니터는 큐에이치 나노 아이피에스의 선명한 화질과 함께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 일 엠에스의 반응 속도를 보여줍니다. 디자인 또한 게임에 최적화가 되어 있지요. 또한 에이치디알 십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를 보여주며 게이밍이 아니더라도 일반 피씨용 모니터로서도 훌륭합니다. 엘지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라고 하면 더욱 선명한 더블유큐에이치디 화질에 삼천 대 일의 명암비를 자랑합니다. 에이치디알 십 지원은 물론이고 이십일 대 구의 완벽한 멀티태스킹도 너무 좋지요. 게임용 모니터가 아니더라도 일상생활뿐 아니라 업무용으로 엔터테인용으로 그만입니다. 마지막으로 엘지 사케이 유에이치디 모니터가 있는데요. 인치는 이십칠 인치와 삼십이 인치가 대세입니다. 사케이 유에이치디 화질의 에이치디알 십 지원, 그리고 다양한 연결 확장성으로 일반 피씨용 모니터뿐 아니라 선명한 화질로 영화 감상, 포토뷰, 게이밍까지 완벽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일반 저가의 가성비 모니터도 있지만 요즘은 일반 피씨용도 엘지 사케이 유에이치디 모니터가 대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특별한 주 활용 용도가 아닌 평범한 모니터라면 현재는 엘지 사케이 유에이치디 모니터가 제일 좋습니다. 그 외에 게이밍을 많이 한다면 역시나 엘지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로 가야 합니다. 다만 업무적으로 창을 여러 개 띄워놓고 작업을 해야 한다면 역시 엘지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의 편리함을 따라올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집안 내에서도 이동식 모니터와 야외 캠핑용까지 활용을 한다면 엘지 마이뷰 스마트 모니터가 멋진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알아본 곳은 지금 판매처 행사로 더 알뜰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언제나 이런 때는 절대로 놓치시면 안됩니다. 빨리 비교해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빨리 수정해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엘지 모니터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